존경하는 추미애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위원장님, 그리고 위원님 여러분, 바쁘신 의정활동 중에도 국정감사를 위하여 노고를 아끼지 않으신 위원장님과 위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법부는 신속하고 공정한 재판을 통하여 국민의 권리를 보호하는 헌법적 사명을 완수하고자 끊임없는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법부가 여전히 국민의 기대와 눈높이에 미치지 못하는 현실을 무겁게 인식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사법부에 대한 국민 여러분의 지적을 겸허히 받아들이는 한편 최근 국회에서 진행되는 사법제도 개선 논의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국민에게 신뢰받는 사법부로 거듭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울러 사법부가 국회와의 긴밀한 소통을 바탕으로 국민의 관점에서 바람직한 사법제도 개선 방안을 마련해 나갈 수 있도록 위원장님과 위원님들의 각별한 관심과 협력을 부탁드립니다. 존경하는 위원장님 그리고 위원님 여러분, 국정감사는 지난 1년간 사법부가 수행해온 업무 전반을 되돌아보고 국민의 목소리를 경청하는 중요한 자리입니다. 국민의 대표이신 위원님들께서 주시는 지적과 질책을 보다 더 나은 사법부를 만들기 위한 소중한 밑거름으로 삼겠습니다.
아까 그 말 안 했지?
아울러 저를 비롯한 모든 사법부 구성원들은 이번 국정감사가 내실 있게 진행될 수 있도록 성실하고 진지한 자세로 임하겠습니다.
지금 넣은 거야?
저는 대법원장으로 취임한 이래 오늘에 이르기까지 오직 헌법과 법률에 따라 직무를 수행해 왔으며 정의와 양심에서 벗어난 적이 없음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법부를 둘러싼 작금의 여러 상황에 대해서는 깊은 책임감과 함께 무겁고 안타까운 마음을 금할 수 없습니다. 앞으로 국회를 비롯한 각계각층의 다양한 의견에 귀 기울이며 국민에 대한 봉사와 책임을 더욱 충실히 다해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국정감사와 관련하여 추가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에 나온 것은 대법원장으로서 국정감사의 시작과 종료 시에 출석하여 인사 말씀과 마무리 말씀을 하였던 종전의 관례에 따른 것입니다.
그런데 저에 대한 이번 국정감사의 증인 출석 요구는 현재 계속 중인 재판에 대한 합의 과정의 해명을 요구하는 내용을 담고 있어 국정감사는 계속 중인 재판에 관여할 목적으로 행사되어서는 아니 된다라고 규정한 국정감사 및 조사에 관한 법률 제8조뿐만 아니라 사법권의 독립을 규정한 대한민국 헌법 제103조, 합의의 비공개를 규정한 법원조직법 제65조 등의 규정과 취지에 맞지 않는다는 우려가 있습니다. 물론 법관은 자신의 재판과 관련하여 무한 책임을 지는 것이고 모든 판결은 공론의 장에서 건전한 비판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떠한 재판을 하였다는 이유로 재판 사항에 대해 법관을 증언대에 세우는 상황이 생긴다면 법관들이 헌법과 법률과 양심에 따라 재판을 하는 것이 위축되고 심지어 외부의 눈치를 보는 결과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삼권 분립 체제를 가지고 있는 법치국가에서는 재판 사항에 대해 법관을 감사나 청문의 대상으로 삼아 증언대에 세운 예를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우리 국회도 과거 대법원장의 국정감사 증인 출석 필요성에 관한 논란이 있었을 때 삼권 분립과 사법권 독립을 존중하는 헌법 정신과 가치를 확인하는 취지와 관행과 예우 차원에서 그 권한을 자제하여 행사하여 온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는 민주주의와 법치주의를 실질적으로 달성하기 위한 필수 불가결한 전제로서 재판의 독립은 보장되어야 한다는 믿음과 역사적 경험에 기초한 것입니다. 대법원은 내실 있는 국정감사를 위해 본 국정감사에 앞서 미리 위원님들의 서면 질의 등에 충실히 답변 드렸고, 대법원 현안 관련 긴급 서면 질의에 대한 사법행정적 검토 답변도 신속히 준비하여 제출해 드렸습니다. 부족한 부분은 대법관 중에서 임명되고 대법원장으로부터 총괄하여 위임을 받아 사법행정 사무를 관장하는 법원 처장이 답변하거나 국정감사 종료 시 국정감사 과정에서 지적된 사항을 종합하여 제가 마무리 말씀으로 충분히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이번 국정감사를 준비하시느라 헌신과 노고를 아끼지 않으신 위원장님과 위원님들께 다시 한번 깊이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위원장님과 위원님들 모두 항상 건강과 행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조희대 대법원장님께서는 그 증인 채택에 대해서는 불출석 의견서를 제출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의원님들께서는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다음은 증인 선서를 받는 순서입니다만 이를 뒤로 미루고 우선 조희대 대법원장님에 대한 질의와 응답을 진행하는데, 아까 제가 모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질의는 총 7분의 의원님들께서 하시되 질의 시간은 총 7분으로 하겠습니다. 네. 지금 그 대법원장님은 증인이 아니십니다. 증인이 증인 선서를 안 하시고 제 진행을 잘 들으십시오. 증인 선서 전에 그러면 참고인이 되시는 거죠. 참고인으로서 네, 의원들의 질의
조용하세요, 주진우 의원.
수준 낮아서 못 들어주겠어요.
사실입니다.
진짜 수준 낮아요, 정말로. 아니, 사람 불러놓고
진행은 위원장이 합니다.
발언 기회를 안 주면 어떡합니까? 아니, 입도 막습니까? 말하는 것도? 제가 제 시간 써서 발언 기회 드리겠습니다. 행정처장님 좀 말씀 좀 해주십시오. 네. 아니, 말씀하세요.
제가 지금은 위원회 질의 시간입니다.
괜찮습니다.
자,
아니, 조용하세요. 아니, 제가 발언하는 시간이잖아요, 지금은. 왜 진행을 이렇게 합니까?
지금은 그냥 질의를 들으시는 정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주진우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행정처장님, 이 사법부 침해 이 상황과 관련해서 법원의 입장을 대표해서 말씀해 주십시오.
예. 제가 조금 전에 드리려고 했던 말씀으로 가름하겠습니다. 사실은 이제 오늘 대법원장님께서 여기에 출석할지 어떨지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셨지만 두 가지 관점. 첫째는 우리 사법부가 모든 법관들이 사법부 독립, 삼권 분립을 존중받기 위해서는 우리도 이제 국회를 존중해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예전부터 관행처럼 이 관행으로 이루어져 왔던 국회의 국정감사에 대법원장님이 오셔가지고 인사 말씀과 마무리 말씀하시는 것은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우리가 지키자 이런 이제 생각을 하신 부분이 있고, 또한 우리 이제 법사위원장님하고 또 이제 말씀을 나눌 때 위원장님께서 사전에 하신 말씀, 즉 이제 종전의 관행을 존중하겠다는 말씀을 하셨고, 우리 직전의 관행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이제 최근에 30년 전 87헌법이 성립되고 나서는 이제 우리 대법원장님께서 나와서 일문일답을 하신 적은 없습니다. 이제 아까 말씀 마저 드리자면은 우리 이제 직전에 김명수 대법원장님 시절에 또 마찬가지로 조금 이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지만 결국 인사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는 이제 마무리 말씀에서 여러 이제 위원님들께서 주시는 말씀에 대한 종합적인 답변을 하신 선례가 있습니다. 저희들도 이제 그런 선례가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우리 존경하는 위원장님께서 오늘 이 자리는 우리 대법원장님께서 인사 말씀하셨고 또 여러 위원님들께서 주시는 말씀을 지금 듣고 있고 또 남은 부분은 미진하지만 제가 답변하면서 그 과정에서 부족한 부분은 또 마무리 말씀으로 우리 대법원장님 하시는 것이 이 광경을 지켜보고 있는 모든 법관들과 모든 국민들이 우리가 이제 처음에 초등학교 들어갈 때 이제 그 교과서에서부터 이제 삼권분립 또 사법부 존중 그리고 국회에 대한 존중 이런 부분이 갖다가 이 자리에서도 실현되는 모습을 저희들도 원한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석 허가를 요청하는 겁니다.
네. 저는 당연히 이석을 하셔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이게 단순한 관행이 아닙니다. 헌법 원칙을 지키기 위한 굉장히 중요한 기본적인 원칙이에요. 이걸 어기게 된다면은 국회가 사법부 역할까지 대신하겠다는 겁니다. 그걸 국제 독재국가라고 하는 거고요. 무슨 객관성과 전문성이 있다고 국회에서 이재명 재판을 다시 합니까? 아까 전현희 의원님 발언 보니까 저는 화면만 보고 이재명 재판 변호인인 줄 알았습니다. 그러면 변호인들은 다 있는데 지금 피고인 어디 갔습니까? 이재명 피고인 나오십시오. 재판 다시 해봅시다. 그러면. 예? 이재명 피고인은 왜 여기 안 나오고 이 재판 관련해서 변호인들만 나와서 떠들고 있나요? 그 수십 년간 재판해 오셨던 대법관들께서 12명 중에 10명이 유죄 판결의 취지에 파기환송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 10명은 다 수십 년씩 재판하고 헌법과 양심에 따라서 재판하는 분들이에요. 거기에 대해서 무슨 재론의 여지가 있다고 재판 중에 있는 피고인과 그 소속 정당이었던 민주당 의원님들께서 변호인 역할을 왜 하는 거예요 도대체? 또 지방선거 앞두고 아무리 욕심 있는 분들이 많다고 해도 이건 좀 아니지 않습니까? 이번 사법부와 관련해서 이 사법부를 침탈하는 것도 문제고 지금 법치주의에 대해서 엉망이 되고 있어요. 심지어 오늘 이재명 대통령이 백해룡 경정에 대해서 마약수사 외압 수사팀에 파견하라고 지시했습니다. 그게 대통령이 지시할 일인가요? 기존에 대통령이 있던 재판이나 수사에 대해서 물어봐도 답변을 안 했습니다. 왜 안 했습니까? 삼권 분립을 존중하기 때문에 안 한 거예요. 우리 지금 정말 보호해야 될 우리 국민들은 캄보디아의 중국인 범죄 조직에 의해서 끌려가서 사망하고 고문당하고 그런 상황인데 그렇게 한가합니까?
백해룡 경정이 무슨 뭐 사건 내용을 잘 아니까 수사팀에서 수사하면 된다고요? 그 사람이 의혹 제기자인데 의혹 제기자가 수사하면 그 수사가 제대로 되겠어요? 기본이 안 돼 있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따질 거면 대장동 비리는 유동규한테 시키면 되고요. 그다음에 쌍방울 수사 관련돼서는 김성태가 수사관 하면 되는 거고, 그다음에 경기도 법카 유형 사건은 조명환 씨가 수사팀에 합류하면 되는 거예요. 지금 그 소리 하는 겁니다. 그게 말이 되는 얘기를 해야죠. 이런 식으로 법치주의를 훼손하고 수사와 재판을 마음대로 하고, 지금 이번 특검 사태 어떻습니까? 왜 예견된 사고입니까? 왜 억울한 죽음이 있었습니까? 그냥 민주당에서 일방적으로 정하고 이재명 대통령이 딱 찍어서 특검을 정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쪽 권력에 부합하는 수사하는 거고, 그러니까 무리한 수사하는 거고, 돌아가신 분이 구구절절 메모에 강압, 수모, 멸시 이런 단어들을 18차례나 썼습니다. 그거 국민의 죽음 앞에 안 부끄럽습니까? 예? 국민 앞에 안 부끄러우세요? 추미애 위원장님, 이서 빨리 허가하십시오. 허가할 필요도 없는 사안이죠. 이서 빨리 하도록 하세요.
신동욱 의원 질의해 주세요.
왜 대법원장을 불렀습니까? 서영교 의원님, 제 눈 똑바로 쳐다볼 용기 납니까? 최혁진 의원님, 열린공감TV 가서 방송하세요. 이렇게 방송하시려면 여기는 엄중한 국민을 바라보고 국정감사를 하는 장입니다. 저는 추석 연휴 동안 서영교, 부영찬, 부승찬 뭐라도 하나 어떤 자리에서라도 뭐라도 하나 더 진전된 그 소위 제보라고 하는 것에 근거를 들어주지 않을까 정말로 기대했습니다. 그래도 동료 국회의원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단 한 가지라도 대법원장을 압박할 수 있는 뭔가 근거를. 조용하세요. 조용하라고. 조용하라고. 조용하라고 서영교. 이렇게 부끄러우니까 목소리가 자꾸 높아지시는 것 같은데 이렇게까지 아무런 근거도 없는 한덕수가 조희대가 만났다라는 그 한 가지 거짓 뉴스를 가지고 지금 대한민국 사법부를 이렇게 망가뜨리면서 부끄럽지 않습니까? 추미애 위원장은 김병로 대법원장 얘기를 왜 합니까? 여기서. 그게 지금 가당키나 한 비교입니까?
네, 다음은 나경원 의원 질의해 주십시오.
위원장님의 오늘의 모두 발언을 들으면서 심히 헌법 파괴 위원장님의 행태에 대해서 분노를 금할 수 없다라는 말씀을 합니다. 자, 대법원장이 이 모두 발언을 하고 출석하지 않고 증인으로 채택하지 않은 것은 국회 오랜 관례입니다. 그것은 왜 그렇게 했느냐? 헌법상 삼권 분립 원칙을 존중하는 거였습니다. 만약에 이러한 삼권 분립 원칙을 저희가 파괴한다라면 이것은 결국 대한민국의 헌법 근간을 파괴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왜 생겼습니까? 조작 녹취 흔들면서 생긴 것 아닙니까?
그런데 조작 녹취에 관련된 증인, 열린공감TV 증인은 채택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거 왜 하고 있습니까? 대통령 무죄 만들기 아닙니까? 대통령 무죄 만들기 아닙니까? 저는 위원장께서 지금 관례에 따라서 대법원장 이석을 말씀하지 않고 지금 민주당 의원들의 질의에 답변하라고 하는 것은 한마디로 대한민국 헌정사에 유례없는 일을 시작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즉시 중지해 주시고 관례에 따라서 이번 법사위 국감을 운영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만약에 이 위원장님의 논리대로 한다라면 저는 대통령도 상임위 국감에 나와야 되고 국무총리도 나와야 되고 국회의장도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대통령도 상임위 국감에 나와야 되고 국무총리도 나와야 되고 국회의장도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왜 대통령, 국무총리, 국회의장을 상임위 국감에 부르지 않습니까? 그거는 삼권 분립이라는 기본적인 여러 가지 원칙을 존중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절대 선출된 권력만이 민주적 정당성을 갖는 것은 아닙니다. 저희는 선출된 권력이지만 헌법적 권력에 의해서 민주적 정당성을 갖는 사법부를 함께 존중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고 오늘 국회 법사위에서 이 헌정사상 전대미문의 기괴한 국감을 진행하시지 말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이미 우리 법사위 국감은 헌정사상 그리고 전대미문의 기괴한 국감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느 국감에서 제1야당의 간사를 선임하지 않고 진행한 적이 있습니까? 이 전대미문의 기괴한 국감 즉시 중단해 줄 것을 촉구합니다.